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.
네, 캘리포니아 주민들은 가스요금과 전기료에 이어 이 각종 고지서를 받고 또 한 번 놀랄 수 있겠습니다. 이번에는 자동차 보험료 인상 소식입니다. 또 이번 봄방학 때 항공여행을 계획한다면은 비싸진 티켓 가격을 만나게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또 미국에서 가장 열심히 일하는 도시들 순위가 나왔는데 이십 위 안에 캘리포니아 주도시는 단 한 곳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. 박현경 기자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캘리포니아 주민들 각종 요금이 인상되면서 부담이 커지고 있는데 이제는 또 자동차 보험료까지 오를 전망이네요.
네, 가스비 폭탄에 놀랐을 텐데, 근데 또 전기료 오른다는 뉴스도 나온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습니까?
글쎄 말이에요.
여기에 더해서 이제는 자동차 보험료 인상 소식입니다. LA 타임스가 오늘 아침 보도한 내용인데요. 이 남가주 운전자들은 올해 자동차 보험료 그 갱신 레터를 받아 들어보고 또 한 번 크게 놀랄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캘리포니아주 보험국의 리카르도 라라 국장이 지난 육 개월 동안 큰 폭의 보험료 인상을 승인했기 때문입니다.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 보험회사들은 너무 많은 돈을 잃었고 특히 전국에서 가장 자동차 시장이 큰 이곳 캘리포니아주에서 그랬다면서 불만을 터뜨려 왔는데 결국에 라라 국장이 인상을 승인한 겁니다.
음.
네, 캘리포니아주 보험국장의 보험료 인상을 승인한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면 좋겠네요.
네, 지난해 십이월과 올해 일월에 승인에 있어 가장 많은 탄력을 받았는데요.
예.
어, 산타모니카의 그 비영리 단체 컨슈머 와치도그에 따르면 시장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대표하는 보험회사들의 인상 승인이 이루어졌습니다. 가이코와 머큐리, 또 올스테이트 모두 육 점 구 퍼센트 각각 보험료를 인상할 수 있다는 승인을 받았습니다.
예.
그리고 규모가 좀 더 작은 그런 보험회사들은 그보다도 더 큰 폭의 인상 승인이 있었습니다.
네, 또 다른 보험사들이 신청한 보험료 인상폭에 대한 내용도 나와 있죠. 얼마나 올리는 거예요?
앞서 말씀드린 것 외에도 아흔일곱 건의 보험료 인상 청구가 있었다고 컨슈머 워치도그 측은 밝혔는데요.
네.
이들이 청구한 보험료 인상폭은 적게는 사 점 오 퍼센트부터 많게는 이십 퍼센트 가까이까지 달했습니다.
음.
대체로 가장 많았던 인상폭은 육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.
네, 그러면 육 점 구 퍼센트 인상하겠다고 신청한 이유가 가장 많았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뭡니까?
육 점 구 퍼센트보다 더 커지게 되면요.
네.
공청회를 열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
아하, 네.
그러니까 공청회를 열지 않으면서 공청회는 피하면서 가장 큰 폭으로 인상할 수 있는 그게 이제 육 점 구 퍼센트니까 그렇게 육 점 구 퍼센트 올리겠다고 한 보험사들이 가장 많았던 겁니다.
음. 지금 말씀드린 거는 이들 신청에 대해서 아직 승인이 이루어진 건 아니죠?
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지금은 pending 상태입니다.
그렇죠.
보류 상태고요. 그리고 이 pending list에는 우리가 가장 많이 가입하고 또 가장 많이 아는 그런 흔하게 아는 대형 보험사들도 눈에 띕니다.
뭐 스테이팜부터 해서 프로그레시브, 파머스, 그리고 트리플 에이도 여기에 포함됐습니다. 즉 아직 승인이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만 승인이 이루어지게 되면 그땐 이런 대형 보험사들의 자동차 보험료도 인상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
네, 보험료가 얼마나 오를지는 퍼센테이지로 알아봤는데 금액으로, 금액으로 따지면 평균 얼마나 더 오르게 되는 거예요?
작년보다 평균 백 달러 정도 더 오르게 됩니다.
네.
뱅크레이트가 전국 운전자들이 몇 마일 정도 운전하고, 어, 얼마나 덜 안전하게 운전하는지, 그리고 비싼 자동차들이 얼마나 더 파손되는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전국적으로 보험료 인상에 대한 분석을 내놨는데요.
예.
캘리포니아주에선 올해 평균 자동차 보험료로 이천이백구십일 달러를 지불하게 됩니다. 이건 작년에 비해서 백일 달러가 더 오르는 셈입니다.
와우, 네. 근데 그게 평균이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어, 그러면은 보험료 인상 승인을 받은 보험사로 보면은 그 폭이 더 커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 앞서 가이코가 육 점 구 퍼센트 오르게 된다고, 어, 전해드렸는데요.
예. 예.
작년 십이월에 그렇게 이미 육 점 구 퍼센트 승인받은 가이코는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스테이팜에 이어서 두 번째로 큰 자동차 보험회사라고 해요.
음. 네.
그럼 이 가이코의 가입자 이백십만여 명, 어, 평균 백이십오 달러 보험료가 인상됩니다.
어이구, 네.
그러니까 캘리포니아주 전체로 보면 백일 달러 오른다고 했지만 가이코 보험자들은, 어, 백이십오 달러 더 많이 인상되는 셈입니다.
예. 이 타격이 큽니다.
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이것 역시 평균치고 일부는 더 큰 인상을, 어, 인상이 불가피한데요.
예.
컨슈머 와치도그의 데니엘 스타운버그 변호사는 뭐 운전자들의 그런 직업이나 아니면 교육 배경을 바탕으로 해서 요금을 책정하는 보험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보험회사들에선 또 더 타격이 심한 운전자가 생겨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
음흠.
보험사들이 이렇게 보험료를 계속 올린다. 그러면은 또 소비자 옹호 단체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을 텐데요.
아, 그러게요.
네, <laughs> 그렇습니다.
네.
어, 기억하시죠? 그 팬데믹 기간에 사실 다 셧다운되면서 자동차 운전 대폭 줄어들면서 그 사고 위험은 크게 감소해서 그때 보험료 많이 네,
돈, 돈 좀 돌려줬죠.
네네.
돌려줬었잖아요.
어, 어.
어, 그때 팬데믹 초반에 보험사들이 이전과 그대로 보험료 받다가 되돌려줘야 하는 경우가 생겨났는데, 근데 일부 보험사들은 아직까지도 그 오버차지했던 보험료를 되돌려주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.
음흠.
그래서 컨슈머 와치도그의 제이미 코트 회장은 이런 보험사들이 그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소비자들에게 여전히 빚진 그런 갚지 못하고 있는 와중에 보험료를 인상시키는 이 부분을 꼬집었습니다.
음.
이어서 캘리포니아주 보험국장은 그런 보험사들에게 보험료 인상을 승인해줘선 안 됐다고 강조했습니다.
반면 보험사들은 입장이 다른데요. 어, 보험료 인상이 훨씬 더 일찌감치 이루어졌어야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늦어졌다는 건데요.
네.
American Property Casualty Insurance Association의 데니 리터 부회장은 캘리포니아주가 오히려 다른 주들에 비하면 보험료 인상을 더 오래 기다렸다가 이번에 실시하게 되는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.
우리 소비자들은 열심히 서치를 해가지고요. 보험료를 좀 싸게 해주는 곳을 찾아가지고 <laughs> 그쪽을 좀 많이 밀어줘가지고.
근데 자동차 보험 바꾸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.
<laughs> 쉽지는 않죠.
네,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신청을 하면은 뭔가 트집을 잡아서 잘 안 받으려 그러더라고요.
맞습니다. 네. 네. 네.
네, 그러니까 그 보-, 자동차 한번 보험 들어놓은 데에서 다른 곳으로 좀 싼 곳으로 옮기겠다. 그거 그렇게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. <laughs> 네, 네.
음흠.
자, 다음 소식. 이번 봄방학에 항공 여행을 계획한다면은 더 비싸진 비행기 티켓 값을 예상해야 한다.
네. 여행 앱 하퍼가 지난주 발표한 바에 따르면 올 봄방학 시즌 삼월과 사월에 미국 국내 항공여행 왕복 티켓 가격 평균 이백육십사 달러입니다. 이게 지난해와 비교를 해보면 이십 퍼센트나 오른 가격이고요. 그리고
음흠.
네.
팬데믹 이전보다도 오 퍼센트가 더 비싸진 겁니다.
일 년 만에 이십 퍼센트가 오르면 꽤 많이 오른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이렇게 비싸지는 이유는 뭔가요?
네. 우선 여행 수요가 그만큼 많아지기 때문입니다.
아, 네.
프론티어 항공사의 베리 비플 씨이오는 이제 봄방학 시즌의 여행 수요가 지금까지 우리가 본 것 중에 최고에 달할 것으로 관측했습니다.
어, 그렇군요.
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팬데믹 이전의 여행 패턴을 보이는 것도 한 요인으로 꼽히는데요. 어, 팬데믹 이전의 여행 패턴이 뭐냐면 그 피크 데이에, 그러니까 가장 여행이 많이 몰리는 날에 전통적으로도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들로 항공 여행을 하는 겁니다.
음흠. 네.
예를 들어 금요일이나 일요일에 어 이제 되돌아오는, 그리고 뭐 플로리다 같은 인기 여행지로 여행을 가는 그런 추세입니다.
음흠. 예.
그리고 또 어, 플러스 조종사들이 크게 부족한 상황이라 하고요.
네.
항공기 운송 지연의 문제도 겹쳐서 이번에 봄방학 때 여행 계획한다면 항공기 티켓 가격은 좀 더 비싸게 지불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
음흠.
네, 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박현경 기자였습니다.